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You know that this right here forever. And there will be no surrender. Now allow me to reintroduce myself. They call me J-O, N to the easy E N. Know that we undefeated, y'all are beneath them speeches trying to air a grievance. But his lines are overhead, better check the air for clearance. Call the tower, this is ours, clear the heat, the air apparent. Uh-huh. Really, I never been better. Yeah. Legacy, this is forever.
안녕하세요, 영상초보 파우파우입니다. 콜라보로 참관기 세미나 영상을 올린 지 약 한 달 정도 만에 드디어 제가 구독자 100명을 달성했습니다. 아직 모자란 초보 유튜버의 채널을 구독해주신 여러분께 이 자리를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컨텐츠 촬영이나 기획이 아직 많이 부족해서 업로드 주기가 좀 긴 편인데요. 가급적 빨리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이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영화나 뮤직비디오 같은 영상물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편집 프로그램은 영상에 그냥 음향 효과 같은 거 집어넣을 때 잠깐 사용해 본 게 거의 다였는데, 영상 촬영을 해보고 싶다는 그냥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뭔가 개인적인 좀 특별한 일을 계기로 영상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저것 찍다 보니 주변에 좀 멋있는 친구들을 찍어주고 싶다, 그런 일상을 좀 영화같이 멋있는 장면으로 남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죠. 근데 잘하고 있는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너무 후회가 되는 거예요. 아, 왜 좀 더 일찍 시작하지 않았지? 아, 왜 좀 더 촬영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 유튜브를 하면서 뭔가 일상이 좀 더 풍부해지고 다양한 고민과 시각이 생기면서 굉장히 재미있고 찍어준 분들이 나중에 되게 좋아하시는 걸 보면 보람도 느끼고, 그래서 좀 늦게 시작한 게 후회가 되지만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내가 하려는 것, 좀 더 영상 촬영을 연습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모습들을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을 즐겁고 멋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아직은 한참 부족한 실력이지만 애정 어린 시선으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어떤 선물을 해드리면 좋을까 좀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응모기간은 영상 게시일로부터 일주일, 오늘이 2019년 10월 9일이니까 일주일 동안 제 채널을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로 간단한 메시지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 프로그램을 통해 총 5분께 기프티콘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당첨자는 10월 16일 오후 9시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응모해주셔서 맛있는 커피 꼭 선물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지금까지 영상초보 파우파우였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안녕.